저 듀오 본사 처음 와봐요.
저도요.
그리고 여기 명패 많아.
나요.
상 받은 거 자랑했다?
이야.
이런 대기업이야.
이야.
오늘 우리를 여기까지 부른 이유가 뭔지 아세요?
듀오 유튜브 구독자 몇 명인지 아시는 분?
10만.
진짜로?
제가 안
맞아요.
오, 진짜요?
그래도 그거 보고 나서 저희가 이제 샴페인 터뜨려야 되는데 또 파리 언제 하나 여쭤보려고.
그러니까. 맞아. 빨리 언제 하나.
10만이 되면 뭔가 오는 게 하나 있죠?
아세요, 영주님?
출연료 인상?
주잖아요, 우리 구글에서.
아! 실버 버튼. 맞아, 실버 버튼. 실버 버튼 받았어요?
따끈따끈하게 도착한 실버 버튼이 도착해서
어머, 저건가 봐.
오!
언박싱하는 영상을 같이 찍어보려고 갖고 왔습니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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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아유, 감사합니다. 아유, 이 영광을 또 저에게 이렇게 왔어요. 뭐라고 왔냐면요. 한번 뜯어볼게요, 그러면.
뜯어버려보자. 뜯어버려.
아, 지금 뜯으시면 안 되고요. 언박싱을 같이 하려고 오신 분이 계세요.
헉?
스페셜한 게스트를 모셨습니다.
게스트?
어머, 석훈 오빠가 오셨나?
아, 그러면 혹시 사나 씨가 오셨나?
좋은데요?
한번 가볼까요?
예.
준비됐어요?
아유, 됐는데 내가 느낌이 무서워.
떨려? 하이! 사람 사는 거 다 똑같지?
그거 영주님이 앞장서.
아, 오케이, go! 일로 오세요.
들어오세요.
네!
어머! 어머! 뭐야?
대표님, 안녕하십니까?
어머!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십니까?
아우, 처음 뵙겠습니다.
어머! 처음 뵙겠습니다. 어머, 너무 미인이시다.
네, 아이, 이게 그 말로만 듣던, 아, 오늘
그러게요. 맞아요. 제가 오늘 가지고 왔으니까 앉아서 제가 말씀을 한번 나눠보도록 할까요? 나눠보도록 하죠. 대표님, 저희가 유튜브 실버 버튼을 받았습니다.
와!
저도 정말 너무 감격스러워요. 이런 버튼 되게 받고 싶었는데 제가 이걸 보는, 아, 이런 날이 오는군요.
진짜요? 그러니까요.
네, 와,
아, 저도 이거 실물 처음 보거든요.
그럼 우리 대표님께서 직접
그쵸?
정말.
언박싱을 한번 해주세요. 저희가
아, 진짜 영광입니다.
<laughs> 두근 두근. 와, 편지도 있네요.
와, 네, 저희 회사 이름이 결혼정보회사 듀오하고 다른 어떤 저희 상장보다 너무 자랑스러울 것 같아요.
<laughs> 딱 박혀있는. 그쵸? 와, 아, 이렇게 딱 회사명이 들어가 있으니까
진짜
그러니까, 아, 그렇죠, 그렇죠.
자부심이 엄청 느껴지시겠어요.
이게 보통 개인 채널도 아니고 회사
어머
그쵸?
채널에서 받는 게 쉽지 않은데
그쵸?
맞아요.
정말 두 분들 덕분입니다. 아,
아이고
아유, 저희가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열심히 열심히 해주셔서
앞으로 또 대표님 다음에 골드 버튼도 한번 노려보셔야죠.
당연하죠.
골드 버튼 한번 저희도 할 수 있게 잘 열심히 노력해 보겠습니다.
아, 정말 저희 같이 노력해서 골드 버튼도 같이 언박싱.
어머 그럼요.
<laughs>
요거 어디 놔두실 거예요, 대표님?
저희 고객님들 제일 잘 보이는 곳 제가 좀 찾아보고 딱
알겠.
오
상담 오시는 분들이 보시고 듀오가 이런 것도 하나? 막 이런 거 알 수 있게 저희가 좋은 장소 잘 찾아볼게요. 저희 이렇게 10만 구독자가 만들어지기까지 제일 감사한 건 우리 구독자님들이시잖아요.
네. 아우, 그럼요. 그럼요.
구독자님들한테 뭔가 선물을 하고 싶어서 두 분께 지금 미션을 드리려고 하는데 <laughs> 아니, 저희 여기가 강남역이잖아요.
저희한테 선물이 아니고 미션? 네네.
맞아요.
듀오 구독자가 10만 정도 되면 여기서 찾을 수도 있지 않을까?
오, 오!
혹시 나가셔서 우리 듀오 구독자님 한번 찾아주시면 이렇게 선물을 드리려고 해요.
네. 아, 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게 호텔 외식
오! 저희도 찐 구독자분들 만나면 너무 재밌을 것 같고 또 저희를 아실 수도 있고.
그쵸. 근데 이거 한 명 섭외해갖고 이렇게.
우리 듀오의 인물로서 신뢰감 있는 항상 분들이 제가 믿어요.
아우, 그럼요. 아이. 그럼요.
실분이 만나시면
아이고, 감사합니다.
와!
구독자님 전달해드리고 항상 듀오는 둘이잖아.
아, 그쵸.
아, 그쵸, 그쵸.
둘이죠.
그래서 두 분이서 같이 즐길 수 있는 티켓이니까
오, 좋다. 근데 너무 고급지다.
그러게요.
이거를 선물로 드리고 오시면 우리 소유님하고 영주님은 사비로 회식을 쏘겠습니다.
맞아요.
오케이, 갑시다. 바로 가시죠.
뿅!
야! <laughs>
뭔가 이 든든한 팻말이 있으니까 많은 분들이 인터뷰를 좀 해주실 것 같은데 일단 가볼게요.
그러니까. 맞아. 네, 가볼까요?
그냥 부딪혀야지 뭐 어쩌겠어.
그냥 뭐 한번 여쭤봐야지 뭐. 안녕하세요. 혹시 저희 인터뷰 하시려고 나와 계신 거예요? 혹시 디오라고.
여기서
아, 듀오! 결혼해, 듀오!
오!
맞아요!
유튜브 자주 보세요?
자주는 안 봐요.
혹시 보시면 주로 어떤 거 보세요?
맛집 탐방 이런 거.
맛집 탐방?
맞지? 그럼 저희 결혼정보회사 듀오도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고 있었는데 혹시 아셨나요? 혹시 아셨나요?
그건 물론 광고 뜨는 건 봤어요.
아, 진짜요?
오, 결혼 안 하셨나요?
네. 저는 20살 때부터 결혼하고 하는 게 꿈이었어요.
근데 요즘에 이게 좀 결혼을 안 하려는 사람들이 꽤 많아지잖아요. 그 이유가 뭔지 좀 얘기해 주실 수 있을까요?
아이를 키우는 거에 대한 부담감이 아닐까요? 뭔가 자기 할 일도 해야 되고 아이도 키워야 하고 경력도 쌓아야 되는데 경제적인 부담감도 있을 테고 그런 거에 이제 주저하지 않아요.
그쵸. 그쵸, 그쵸.
걱정 있으세요?
저는 없습니다.
실제로?
어우, 진짜요?
없어요?
<laughs> 저는 남자만 있으면 돼요.
남자만 있으면 된다. 오기만 해라.
아무나 와라.
괜찮네. 다 들으셨어요?
어필 한번 해주세요.
<laughs> 네, 어필 한번 해주세요.
어필 한번 해주세요.
저는 경제력이 좋고요.
어?
기가 막힌다.
모든 걸 다 해줄 자신이 있어요.
오!
오!
여러분 댓글로 남겨주시고.
네, 댓글로 남겨주시면은 저희가 어떻게든 연결 한번 해봐 드릴게요.
순조로운데요?
그러게요. 오늘 스타트가 좋아요.
어허.
아주 좋았어요, 스타트가.
안녕하세요. 혹시 저희 퀴즈 맞추시면 선물 드리는데. 오!
아, 네, 감사합니다. 오, 이쪽 그늘로.
이쪽으로! 저희 결혼의 듀오 아시죠?
버스 광고 많이 봤어요.
맞아요. 듀오.
네, 맞아요.
맞아요. 저희가 듀오에서 나왔거든요.
아,
혹시 듀오도 유튜브 컨텐츠를 하고 있다는 사실 아셨나요? 아셨나요?
어,
그럴 수 있어요.
그럴 수 있어요.
그래서 저희가 나타났어요.
괜찮아요. 맞아. 그래서
결혼하셨나요?
준비 중이에요.
오, 너무 축하드려요.
우와, 저희도.
결혼을 하게 된 결심 이런 게 있나요?
제일 큰 거는 여자친구가 저를 되게 응원을 많이 해줘요.
결혼을 조금 안 하려는 추세도 많고 조금 이렇게 걱정을 많이 하시는 분들이 많잖아요. 이유가 뭐라고 생각하세요?
저 또한 시작할 때 조금의 두려움이 있었던 것 같아요. 한 끗 차이거든요. 정말 그 잠깐의 용기만 그 한 번만 딱 뒤집으면은 할 수 있어요. 이제 준비하고 입장에서는.
<laughs> 그쵸, 그쵸.
네, 그래서 너무 두려움을 갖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좋겠다. 용기다.
네.
예비 신부분이 또 보실 수도
네.
맞아.
있잖아요. 한마디 해주세요.
한마디 해주세요.
혜인아, 사랑한다.
사랑한다, 혜인아.
네.
여기 학원 있을걸요? 뭐 있었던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혹시 저희 잠깐 인터뷰 해주실 수 있으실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머, 선남선녀 커플이.
그러게요. 이 갱남 스테이션에.
네.
결혼은 아직 오, 진짜요?
다 다음 주에.
와, 너무 축하드려요.
결혼을 결심하게 된 계기가 있으신다면?
그냥 딱 사귈 때부터 아, 이 사람이랑 결혼할 것 같다라는 생각을 좀 했었던 것 같아요.
아, 저도 그렇습니다.
예랑이 빨랐어요? 아주 잘했어요.
아주 잘했어요. 대답 좋았어요.
그러면 저희가 또 듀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저희가 유튜브 컨텐츠 하고 있는 거 혹시 아셨나요?
몰랐어요.
맞아요. 많이들 모르세요. 그래서
저희가 실버 버튼을 오늘 받았어요.
축하드려요.
감사합니다.
저희가 다양한 컨텐츠로 나오기 때문에 또 많이 봐주시고 혹시 마지막으로 <laughs>
결혼 짱! 결혼하세요.
결혼 너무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혹시 결혼하셨나요?
저는 했어요.
오! 결혼한 지 얼마나 되셨어요?
6개월 조금 넘었어요.
어머, 신혼 어때요?
왜 대답이 바로 안 나오시고?
시간이 갈수록 더 좋은 것 같아요. 네.
진짜요?
결혼 전으로 내가 돌아갔다. 그래도 지금 배우자분과 결혼하실 건가요?
네.
오, 한치의 망설임.
아이, 신혼인데.
그러면 요즘에 결혼을 하려는 분들이 줄어들고 있다라는 말이 많잖아요.
맞아요.
왜 그런지 생각을 한번 해보셨나요?
그 결혼을 하면 보통 애를 낳아야 된다라는 그런 것들이 좀 있는데 육아 관련된 그런 매체들이 너무 많이 나오면서 와, 저 정도는 살아야, 저 정도는 돈을 벌어야 애를 벌 수 있구나.
그쵸.
이런 것 때문에 결혼해봐야 애도 못 낳을 거고 결혼할 의미가 없네.
그쵸.
약간 이렇게 해도 되는 것 같아요.
그쵸. 맞아.
주변에 연애를 하거나 연애를 하는데 결혼까지 안 가거나 아니면 아예 연애를 안 하는 친구들이 많거든요.
맞아.
자기 생활이 더 중요해져서 약간 개인주의적인 게 많아져서 뭔가 희생하기가 어려운 것 같아요.
그쵸.
저희가 오늘 왜 나왔냐면 저희 듀오 유튜브 하고 있는 거 혹시 아셨나요?
모르셨어요?
맞아요. 잘 모르시죠?
잘 모르시더라고요. 근데 저희가 오늘 실버 버튼을 받았어요.
와!
10만 명이 넘어갔어요, 구독자가. 그래서 구독자를 찾아라 이벤트를 하고 있는데 그러면은 10만 다섯 번째, 10만 여섯 번째가 되시는 겁니다.
결혼하실 생각은 있으세요?
네.
오! 그래도 저희 신혼이 보장되는 듀오도 한번 생각해 보시라고 해서.
맞아. <laughs>
안녕하세요.
네.
저희가 결혼의 듀오에서 이렇게 유튜브 10만 구독자 달성해가지고 나왔는데
혹시 구독 같은 거 하고 계신가요? 안 하셔도 계세요.
오늘부터.
오늘부터! 아이고 아쉬워라.
오늘부터.
아이고, 두 분은 미래에 결혼 생각이 있어요?
아, 네.
진짜?
<laughs> 확신을 가지고 말씀하셨어요 지금.
네.
이유가 있어요? 나는 결혼을 꼭 해야겠다.
해야 한다.
같이 살면 행복하잖아.
또 미래의 배우자가 어떤 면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착하고 잘해주고
착하고
잘해주고
그랬으면.
다정하고 양관식 같은.
네. 네.
예. 우리 여자들의 한마음으로.
<laughs> 양관식 스타일이실 것 같은데? 양관식 거의 양관식이잖아요 지금.
그니까.
아니에요? <laughs> 아니에요?
아니에요?
그러면은 요즘 20대들이 좀 결혼을 좀 기피하거나 이런 현상이 조금 있잖아요. 그 이유가 가장 큰 이유가 어떤 거라고 생각해요?
경제적인 이유가 아닐까라는 생각입니다.
경제적인 이유. 그쵸. 그게 현실적으로 요게 좀 딸리면 또 힘드니까 결혼까지 골인할 수 있도록 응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인터뷰 해주실 분! <laughs> 선물 드릴게요. 저분?
안녕하세요. 저희 듀오라는 업체인데 혹시 유튜브 인터뷰 한번 가능?
너무 힘들어요. 더위 먹은 것 같아요.
아니 이렇게 우리 이제 얼마나 남았어요?
이제 2분 남았어요.
2분?
2분?
아니 근데 어떻게 10만 구독자인데 이렇게 한 명 우리 열심히 해야겠다. 100만 해요.
열심히 해서 100만 골드 버튼 해서 여기 이제 줄 서게.
100만은 해야겠네. 오케이. 그러면 오늘은 시완이 하고 영어는 뭐 어떻게 해.
이거 어떻게
내가 가져야지. 내가 가지지.
우리 듀오의 인물로서.
하나씩 하나씩.
아 그러든가. 왜?
10만 명 구독자를 위한 상품권인데 10만 명 모으신 거 아니잖아요.
근데요. 누가요?
싸우지 말고.
나 지금 우리 지금 예민해. 더위 먹어서.
네, 구독자님들한테 드려야죠.
어? 근데 못 찾았는데 어떻게 드려요?
아, 어떻게 드려요?
이 영상을 보시는 구독자님들 이벤트를 통해서 드리는 걸로.
댓글 이벤트.
그러면 진짜 기깔나게 댓글 달아주시는 분께 드리는 걸로 양보를 합시다.
네, 좋아요, 좋아요. 또 이제 구독자님들이 온라인에서 아쉬워하고 계실 것 같아서 켄싱턴 식사권, 그것도 주말 식사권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쉬워하고 계실 테니까. 켄싱턴 주말 런치 아니고요.
댓글로 많이 많이 달아주세요.
디너예요. 네, 많이 달아주세요. 안녕.
안녕.
대표님 죄송합니다. 저희 못 찾았어요. <laughs>